오예. 우린 서울에서 속초 가요. 드럼열차 타고 가요. 복복땡.
Five, four, three, two, one.
출발! 고고! <laughs> 봄카페에서 미숫가루 먹고 출발! 신원역에서 펑이 났어요. 수용이 타이어에 박혀있던 다시. 오늘 두 번째 타이어 시간. <laughs> 주걱노동꾼. <laughs> 여기는 용문역! 경수 웰컴! 수고하셨습니다. 집에 갑시다. <laughs> 음.
백오십 남았다.
백육십 아니고 백오십?
아, 근데 역풍인데?
아. 집에 가자. 다 탔다.
지금 거꾸로 가면 수승이에요. 안돼, 안돼, 안돼.
갑자기 여기 오니까 바람이 막.
네.
현재 위치 구십 킬로미터 지점. 드럼펑 타이거 펑이 났습니다. 삼십 킬로미터마다 쉰다더니 정직한 사람. 삼십 킬로미터 탄 소감이 어떠십니까?
힘들어요.
힘들어요. 도와줘요? 못 도와줘요. 기술이 없어요. 뭐 줘요?
아니 속인 어디 이건가? 이건가?
그거네.
어, 그런 것 같은데.
타이어가 나간 건가?
아니 타이어 아니 한번 봐야겠네.
괜찮아요?
이거 콕 찍힌 거라서. 네. 그 깔때기 있어 깔때기. 저 저.
쉬어라 썰매개. 썰매개 쉬도록 하여라. <laughs> 쉬도록 하여라.
예! 아,
일하여라. 점프한 사람. <laughs> 니 혼자 점프했다?
이게 둘이 어디 갔어?
발가락에 쥐가 나요. 발이 더러워요. 뭐예요?
공주를 보면 확실히 버스가 잘 나와.
펑이 나서 덕분에 쉬는 중.
오!
야. 왜요?
바람 이렇게 세게 드는 사람 처음 봤다.
야! 야, 펌프 머신! 야, 펌프 머신!
아, 이러려고 했사구나.
<laughs>
와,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닌데! 안녕하세요, 맵 커플. 쨍하니 예쁜데요? 오늘 어디 가시죠?
껌 사러 가요.
껌 사러 가요. 뭐 먹을 거예요? 껌! 껌.
그래 그래.
가자. 오. 어, yes. <laughs> 예쁘다. 어, yes.
성권이가 쏠매기 하자.
어, yes.
성권이도 쏠매기 하자, 이제.
썰매견.
쏠매기 일.
<laughs> 썰매개. 와, 팔십 킬로미터 남았다. 팔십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요. 랜도 중인 호진. 아, 더워. 힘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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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요? 나도 힘들어. <laughs> 지금은 백삼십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일사병 걸리기 일보 직전이에요. 더워 죽어 죽어. 키 작가님 뭐 건진 것 좀 있나요? 말이 없다. <laughs> 파워젤을 먹는다.
나 카메라 왜 들고 왔지 생각하는 거 아니야?
<laughs> 썰매개는 땀을 비오듯이 흐른다. <laughs> 흐른 사람을 끝까지 챙겨주는 성권 오빠.
이제 안 챙길라고.
안 챙긴다. <laughs> 썰매개 투 천천히 갑시다.
이제 상구서에
천천히 갑시다.
빨리 물회 먹으러 갑시다.
이십오로 갑시다.
이십오 좋다.
<laughs> 어우, so sweet. 재영이 언니는 좋겠다. 미역국 맛이 어때요?
미역국?
따뜻하고 좋아요. 미역국 맛이 어떻습니까? 역광입니다. 역광이야.
아까 이십사라며.
말이 필요 없구먼.
아.
마지막 휴식. 미시령을 어, 오를 준비되었습니까?
예.
예!
어.
미시령 올라갈 준비 됐습니까?
안 돼요.
힘들어 죽어요.
잘해요.
언니 많이 힘들어요? 오빠가 있으니까 괜찮아. 오빠가 있으면 아프지 않아요. 담배와 함께라면 힘들지 않아요. 비행 청소년.
미소를 잃었다.
<laughs> 나도 힘들다. 개 힘들다. <laughs> 야, 소금쟁이. 비비 다 소금이라며.
아.
<laughs> 들어 만장통.
공디가 와야.
궁디 아야 아야 해요.
어, 드럼오빠 공디 아야.
어, 경수. 아야 아야 안 해요?
엉덩이 아파.
엉덩이 아빠요? <laughs> Uphill 십팔 킬로미터 남았지. 엉덩이가 아야 아야 하지. <laughs> 괜찮습니까?
더워서 그렇지. 엄청 더워 보이네.
Uphill 십팔 킬로미터 더 갈 수 있습니까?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안 사요.
<laughs> 경수가 비웃는다.
열정 없어요.
<laughs> 열정!
가는 길에 편의점 없나?
열정! 열정!
열정 안 사요.
<laughs>
어.
갑시다.
아, 존나.
자, 썰매기 한마디 하시죠.
편의점 갖고 물만
줄 꽉 잡고 오시죠.
네.
물만 보고 가고 가자.
물이요? 물 많은데?
물만 먹어가자.
물 드릴까요?
어, 잘생겨 보이는데?
먹고 싶어.
아, 벗지 마.
어, 콜라 좋다.
고글 벗지 마. <laughs>
와.
맥인 거야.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속초에 껌 사러 왔네. 멋있다. 자, 이 경치를 보려고 여기 왔네. 아, 바다다. 바다다. 바다 어때요?
야, 이게 진짜 꾸역꾸역 온다, 그치?
이쁘다.
어? 꾸역꾸역.
어때요, 바다? 부천에서 오신 분?
구인공고 올려주세요, 빨리.
<laughs> 구인공고.
소처럼 일할 썰매견
어떠십니까?
좋습니다.
구합니다.
와우. 어, 막판에 아주 스퍼트를 올리시던데요. 야, 챙언니. 예쁘다. <laughs> 오늘도 예쁘다. 바다다. 하우딘 도착! 야호 한번 해요.
호준 오빠랑
가서 찍어주러
됐어.
배고파.
천이십.
아, 어떻게 좀 조언 좀 줄래?
다리가 없어.
다리 내려.
됐어. 어, 좋아.
우와, 속초 고속버스 터미널. 속초 고속버스 터미널에 도착. 귀여워. 잘했다, 나 새끼.